여러분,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파렴치한 남자 때문에 인생 망칠 뻔한 이십 대 여자입니다. 친구 소개로 군 복무를 하고 있는 군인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키는 작고 얼굴은 못생겼지만 나름 성실했고 군대에서 말뚝을 박고 싶어 했습니다. 항상 자기는 군대 체질이라며 군 생활에 적응을 잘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나 그 사람은 소위에서 중위로 진급을 했고 사단장이 눈에 띄어 대위까지 빠르게 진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주말에 한두 번씩 만났고 만날 때마다 제게 정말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소령이 되면 결혼을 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대위 월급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 보니 혼자 계신 어머님께 생활비를 다 붙여드리고 나면 쓸 돈이 없다고 저한테 매월 오십만 원씩 빌려가곤 했습니다. 저는 곧 결혼할 남자고 믿었던 사람이라 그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몸이 조금씩 이상 신호를 느끼게 되었고 회사에 가는 지하철 안에서 계속 멀미를 하고 잠만 쏟아지고 결정적으로 한 달에 한 번 하는 매직을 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싶어 테스트를 해보니 뜻밖의 임신이었습니다. 혼전 임신이었죠. 너무 놀라웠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냈고 그 사람은 한동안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화를 걸었지만 그때마다 밑에 부하 병사가 전화를 받아 지금 대위님이 훈련 중이십니다. 지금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지금 회의 중이십니다. 등 온갖 핑계를 대며 계속 저를 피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순간 배신감이 크게 들기 시작했고 메시지를 다시 한번 남겼습니다. 남의 새끼 아니고 네 새끼야. 지금 내 연락 피하는 거야? 우리 결혼할 사이잖아. 그럼 축하할 일 아니야? 왜 내 전화 안 받아? 메시지 보면 꼭 연락 줘 하고요. 그러나 하루, 이틀, 삼 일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점점 화가 치밀어 올랐고 당장 군대에 쫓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도 이 사실을 알리고 싶었지만 혼이 날까 두려웠고 하나뿐인 딸 자식한테 실망했다는 소리를 들을까 사실 겁도 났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해결할 방법은 없었기에 저는 엄마께 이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엄마는 한동안 굳은 표정으로 아무 말씀 없으시다 아버지께는 비밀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그 사람 군부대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저를 다그치셨고 다시 부대로 전화를 하셨습니다.
야, 그놈 바꿔. 그놈 바꾸라고! 어딜 감히 내 딸을 임신시켜놓고 잠수를 타? 얼른 바꿔! 하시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셨고 결국 부하는 그 사람을 바꿔주었습니다. 그 사람이 전화를 받자마자 엄마는 욕을 해대시며 내 딸 이렇게 놔둘 거냐고, 사고를 쳤으면 책임을 져야지 하시며 당장 집으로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늦은 밤 그 사람은 저희 집에 도착했고 저도 일주일 만에 그 사람을 봤습니다. 그리고 엄마, 아빠 앞에 무릎을 꿇고 저와 결혼을 하겠다고 죄송하다고 빌었습니다. 저도 눈물을 흘리며 오빠 오해해서 미안해 라고 사과를 했죠. 아빠도 처음엔 놀라시고 화를 내시며 당황스러워 하셨지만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드시고 제가 배불러 오기 전에 얼른 결혼시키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그 사람은 다시 인사를 드리고 부대로 내려갔고 일주일 뒤 오빠네 어머님을 만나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예비 시엄마이셨죠. 어릴 적 아버님과 일찍 사별하시고 오빠 하나 뒷바라지 하시면서 온갖 고생 다 하신 분이라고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결혼하면 어머님을 잘 모셔야겠다고 다짐했었죠. 그리고 시어머님을 만나기로 한 날 저는 오빠와 함께 일찍 관사에 도착하여 시어머니께 드릴 음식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띵동 띵동 현관벨 소리가 들렸고 오빠가 현관문을 열자마자 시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찬물 한 바가지를 끼얹으며 거실로 저를 끌고 와 앉혔습니다. 속수무책으로 저는 당하고 있었고 오빠는 멍하니 말리지도 않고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대로 머리채를 잡힌 채 저는 소리만 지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왜 그러세요? 제 머리는 좀 놔주고 말씀하세요, 어머니. 저 너무 아프단 말이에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어머니? 어머니, 이것 좀 놓고 말씀하세요. 라고 소리내어 울었고 그제서야 그 망할 놈의 예비 시엄마는 야, 이년아, 감히 내 아들 앞길을 망쳐? 너 미쳤어? 내가 어떻게 키운 아들인데 니까짓 게 뭔데 내 아들 인생을 망쳐? 뱃속의 애가 내 새끼 애기라고? 그걸 어떻게 믿냐? 라고 악을 쓰셨습니다. 저는 너무도 황당하여 할 말을 잃었습니다. 승승장구하는 아들을 제가 발목을 잡고 있는 꽃뱀으로 생각하셨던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 저 오빠랑 결혼하기로 했어요. 뱃속의 아기도 오빠에 맞고요. 제가 어머님 잘 모실게요. 네, 어머님. 다섯 시간 내내 무릎을 꿇은 채로 시엄마 앞에 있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오빠는 밥을 처먹고 오락도 하고 병사들과 회식을 한다고 밤늦게 나가버렸습니다.
너무나 야속하고 원망스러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말씀을 드렸길래 나를 그런 애로 생각하셨을까? 내가 자기 아들 앞길을 망친다고? 그럼 나는, 나는 누구 때문에 결혼도 하기 전에 이런 꼴을 당하는데? 라고 속으로 몇 번을 되뇌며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살라고 그렇게 키워주신 게 아닌데. 너무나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빠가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새벽 두 시쯤 되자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왔고 구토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어지러웠고요. 어머니, 어머니, 제가 배가 너무 아파요. 죽을 것 같아요, 어머니. 하고 손길을 내밀었지만 어머님은 듣는 체도 안 하시고 티비만 계속 보고 계셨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결국 심한 복통으로 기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이 흘렀을까? 눈을 떠보니 날이 밝았고 저는 링거를 맞은 채로 병실에 혼자 누워 있었습니다. 산부인과였습니다. 내가 왜 여기에 있지? 우리 아가는 괜찮겠지? 라고 혼잣말을 하던 중에 스르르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그 사람은 군복을 입은 채로 그 시엄마와 속삭이며 들어왔습니다. 저는 자는 척 눈을 지그시 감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엄마, 애한테 뭐라고 할 거야? 그냥 유산됐다고 할 거야? 그게 제일 낫겠지? 그럼 그렇게 말해야지. 네가 몸조리 제대로 못해서 유산됐다고 해야지. 그래야 뒤탈도 없고 너랑 빨리 끝날 수 있어, 아들아. 엄마만 믿어. 알았지? 응, 알았어, 엄마. 엄마가 마무리해줘. 그리고 그 인간은 문을 열고 다시 부대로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세상에 저런 파렴치한 놈이 또 있을까요? 저는 눈을 뜨고 잠에서 깬 것처럼 어머니, 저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왜 병실에 누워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시엄마는 네가 배가 아프다고 쓰러졌잖니. 그래서 내가 일일구를 불렀단다. 병원에 와보니 뱃속의 아기가 유산이 되었다구나. 몸이 그렇게 약해서 쓰겠니? 아가야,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다 잊거라. 아기는 또 가지면 되지. 라고 저에게 가증스럽게 거짓말을 하시더군요. 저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렇게 떠나보낸 아기에게 정말 미안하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엄마는 잠깐 나갔다 오겠다며 외출을 했고 저는 간호사를 병실로 호출했습니다. 간호사는 제게 무슨 일이냐며 물었고 저는 제가 어떻게 여기에 입원하게 된 건지 물어봤습니다. 그녀는 제게 병원에 도착했을 당시 뱃속의 아기가 호흡이 너무 약해서 절대 안정을 취해야 되는 상황이었다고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도 건강한 아이를 낳지 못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남편분께서 그럼 아기가 잘못될 수도 있는 거냐? 라고 물어보셨고 그렇다면 바로 수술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환자분도 그렇게 하길 원한다고 말씀하셨다던데 기억이 안 나시나요?
그래서 남편분 동의하에 중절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옆에 시어머님도 같이 동의하셨고요. 네? 세상에나. 전 하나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리고 소중한 아기를 그렇게 떠나보낼 엄마가 어디 있겠어요? 네? 엄마가 모르는 중절수술이라니요. 하늘이 정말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결국 뱃속의 아기를 그렇게 떠나보냈고 저는 아무것도 입에 대지 못한 채 일주일 만에 퇴원을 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시엄마와 아들놈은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고요. 저는 그제서야 정신이 들었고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저예요. 일찍 전화 드리지 못해 죄송해요. 그래, 시어머님은 어떻니? 좋으시지? 아기는 잘 크고 있어? 엄마는 물으셨어요. 하지만 저는 눈물만 흘린 채 엄마, 엄마, 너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왜 그래? 너 어디니? 엄마가 내려갈게. 그리고 엄마는 제가 있는 곳으로 한걸음에 달려와 주셨고 저는 그간 있었던 일을 다 말씀드렸습니다. 엄마는 남의 자식 눈물 나게 하면 지 자식 피눈물 나게 해주는 게 뭔지 제대로 보여주겠다 하시며 그놈이 있는 부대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그놈은 동원훈련을 가고 자리에 없었습니다. 부대 출입에 막히면서 엄마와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그 다음날 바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놈을 혼인빙자 간음죄로 고소장을 작성했고 위자료 소송 청구와 저한테 매달 오십만 원씩 가져간 그 망할 놈의 시엄마 통장으로 꼬박꼬박 입금한 사실은 사기죄로 같이 엮어버렸습니다. 지금이야 혼인빙자 간음죄가 폐지되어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때만 해도 그 죄가 성립이 되고도 남았기 때문에 정말 여자가 한을 풀면 온유월에 서리가 내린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저에겐 고소취하와 합의란 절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열흘 뒤 그 인간은 몇 차례 조사를 받았고 결국 군 명예를 실추시켰다 하여 불명예 전역을 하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민간인 신분으로 사기죄도 추가 기소되어 법적 처벌도 받았습니다. 정말 끔찍이도 기억하고 싶지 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 힘든 일을 겪고 난 뒤 지금은 좋은 사람을 만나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엄마 바라기로만 살고 있는 제 아들이 너무 사랑스럽기만 하네요. 그렇게 오래전에 떠나버린 그 아기가 다시 제 품으로 돌아온 것만 같아 정말 하루하루가 소중하고 행복한 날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